아, 여기 너무 복잡해. 일로 올라가면 되겠지? 소스의 경력이 돌아가주죠. 인퀴지션이 좀 노가다를 너무 많이 하기에 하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막 훌륭한 그런 스타일의 게임은 아니고 품맛이를 좀 많이 품파디를 좀 많이 시킨다 그럴까? 뭘 구해 와라 돌아 와라 이런 게 너무 많아 뭘 얻어라 그런 거 똥개훈련 시키는 거 얘 중에 한 명일 것 같은데 소세경 제 그놈이 <laughs> 퀘스트 준 놈이거든 이놈 이놈 예, 소세드리온 이런 것도 표시가 안 됐어 씨. 안 썼습니다 저 용사로 만들어주세요 용사 완료 아 됐다 씨. 아 힘들다 용사가 됐다. 용사 전술이 뭐 있나요? 챔피언 이게 용사죠. 용사죠. 챔피언. 이 강력한 수호자들은 치명적인 공격을 전문적 훈련과 격렬한 투지로 막아내며 악군을 피해로부터 지켜냅니다. 적들은 그들을 죽일 수 없고 보통은 살아남을 수도 없습니다. 모래 위의 전선. 역사상 가장 위대한 용사의 유산을 소환하여 당신이 버티고 있는 위치에서 적에게 도전합니다. 이 기술을 사용하면 적이 당신을 지나쳐 갈수 없도록 막고 요충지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좋네. 이거 r b 에다가 넣자. 네. 자 됐습니다. 아이고 힘드네요. 자 우여곡절 끝에 전직 완료. 아 이제는 좀 스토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만이 초대한 곳. 자만이 초대한 곳. 어 여기가 아니네. <laughs> 잠깐만요. 본부에 있잖아. 오케이. 근데 지금 인벤토리가 여유가 있나? 네, 인벤토리 여유가 없죠. 인벤토리 좀 팔고 가겠습니다. 인벤토어진 팔고 판매 신템 파템 다 팔게요 파템도 팔겠습니다 사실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아이템 같은 거는 그냥 대충 껴도 별로 문제 없더라고요. 네, 난이도가 좀 높으면 아무래도 좀 신경을 좀 써줘야겠죠. <목소리> <조세핀>. <목소리> 자만이 초대한 것, 자만이 초대한 것아퍽 하나 개방할 수 있는데 병력 승마의 자세야. <laughs> 말잘안 타서. 어, 진정한 용기, 척박한 환경에서의 훈련은 위험할 수 있지만, 모두의 생존력을 단련시켜 줄 것입니다. 요거 합시다. 올리에서 자만이 초대한 거. 이거네. 40 필요한 거. 신문은 이제 무시할 수 없는 세력입니다. 동맹군들을 집결해 신문관 티드펠리안의 군대와 함께 코페르니쿠스, 아, 코이페우스의 관심도들과 마지막 마주할 나무군을 살림으로 진군하세요.

why he will gain his heart's desire and take the power of a god or this is more likely the lunatic will unleash forces that tear the world apart indeed should Corypheus succeed do not doubt you would be first to feel his holy wrath pardon me but does this mean everything's lost unless we get to the Eluvian before him 번역이 사실 네. 이게 되게 힘듭니다. RPG 게임 같은 경우는 물론 지금 스텔라리스 같은 경우도 상당히 빨리 번역하고 있는데 전략 게임이랑 이런 RPG는 어투가 다 다르니까 그 상황 문맥상 번역이 좀 다르고 이런 나중에 검수를 위해서 지금 네. 이런 거 만약에 넣는데 계획을 들어. 요런 거 검수해 가지고 1600아 167723번 요거 좀 다듬으면 되죠. 근데 뭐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니까요. 네, 사실 이해가 안 가는 건좀 많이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냥 한글 패치가 좀 문제가 있다는 것 같아요. 지금 카페에서도 뭐드어곤면 이제 인피티션 한글 패치가 조금 문제가 있는 걸로. But the Arbor Wilds are not so kind to visitors. Old Elven magic lingers in those woods. We'd be remiss to not take advantage of your knowledge, Lady Morgan. Here's why I came here. Although it is good to see its value recognized. Any further instructions, Inquisitor? The inquisition began as a handful of s o l i e r h o y o r e w t thousand. I could ask for no finer counsel, no better guidance. I speak for all of us when I answer. We could ask for no finer c a u s e We'll hound Carithius in the wilds before he can find the temple or the Siluvian. 가자 가자 라디많어 가지, 빨리. 40, 무려 40이나 소모하는 파워. 가산드라, 솔라스, 베리. 총집결이죠. 어디? 규모 전투가 이제 벌어지나 보시 군대 같은 거 조정할 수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포탈 워즈비즈 같이 숨기지 말고 털어놓아요. 번역 내용이랑 네, 맞지 않는데 <laughs> 대화 선택지랑 말이 좀안 이어지는데. Is it Undraste your soldiers invoke during battle, or does a more immediate name come to their lips? They show me respect, Morrigan. No one mistakes me for the Maker. True. You are far more likely to come to their aid than a Chantry fable. But I digress. If your scouts report accurately, I believe these ruins to be the temple of Mathal. Which is? a place of worship out of elven legend if Corypheus seeks it then the eluvian he covets lies within let us hope we reach this temple before the entire forest is reduced to ash 자 가자 어디 가야 되나요? 여기. 자, 가가가가가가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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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로가야가나여나여 길이 없어요. 가선으로갈수 있는 길이 없어. 돌아 내려가야 될것 같아요. 아, 전리품. 폭풍심장이란. 쪽쪽이요요시시 폭풍 심장. 앞은 난장판일 겁니다. 나무 f 청덩 적이 오인다. 저기 있다. 신문가 만세. 우리 전직하고 받은 스킬이 있는데 그건 나중에 써보자. 방벽, 방벽이란 거. 안데라스테와 신문회의 영광을. 이건 뭐야, 이거? 붉은 해플러. 얘들 많이 감염되어 있네요. 리듬에. 천대. 괜찮대 네, 거대한 폭포. 저, 이게 첫 번째 가문이에요. 이놈 잡고 위에. 공수 못 때리게. 낙다운. 잡았고. 뛰어내리고. 너 일로 와. 도발. 이거 한번 써볼까? 뭐야, 이거? 이거 좋아요? 장벽인데? 응. 무슨 효과 있는 거지? 그냥 막는 건가? <laughs> 네. 막는 거 같은데, 그냥? 오, 얘들 세다. 니다 어, 법사인데, 뭐, 체력이 많아. 네, 법사는 체력이 엄청 많은데. 심하다까죽겠어요자 여기까지 왔고. 두번째 지은어어야야냥쭉 쭉쭉 면면되 다리 리너너지고 갑시다. 지고 여기까지 왔고. 여기까지 왔이이의까지기 이놈의 기 일로와, 일로와. 뒤에 또 온다, 뒤에 또 온다. 아 이거 못움직이 이거 쓰면 못 움직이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일로와. 제발. 에딩을 때리고 있어야 돼, 딜. 안주워 잡았고요 뒤또 있네 아 지금 옆에 도와주러 왔다 옆에 마법사 여성법사 이름 뭐였지 네계 도와주는데요 근데 되게 피가 이렇게 없는 거야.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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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피좀 채울게. 물약 좀봐 봅시다. 아, 여기 떨어져야 되나요? 아, 떨어지면 안될것 같은 느낌이? 떨어져야 되나? 여기 있는 거 아니에요? 이리로 가면 될것 같아요. 떨어지면 안될것 같아요. 아, 애들 저기 맞네. 엄청 맞네. 저기 좀 도와줄까? 애들? 네, 도와줄게. 어디 편 많다. 헤이븐과 교황님을 위해서 잡았고 조 봐. 저저 아까 스킬 배운 거는 뭐 막는 막는 거 같아. 막는 막는 역할. 자대를 막는. 여기 더.. 더 있나 보지? 어디 쏘는데? 어 여기 있다 얘들 뭐 터지는 게 있네 이상.. 이상한 스킬 쓰겠네 무효화 좀 써줘 오케이 쭉 갑시다 붉은 템플러들은 몰락할 것이다 붉은 템플러들은 몰락할 것이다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 것 같아요 저기 많다 이리 와붉 붉은 m 플러 전쟁기지. 자, 이거 장 장벽. 도발. 장벽이 이게 좋다. 좁은 데쓸땐 짱이네. 장벽이. 다시 장벽. 근데 내가 피가 없어요. 아나 <laughs> 어, 죽었어. 와우. 나 너무 몸빵하는구나. 해줄게. 아괜어아괜아아닌데아괜 우리 레벨 매시길래 이렇게 깎이아 괜찮아. 지금 아레벨씩괜네아 여기 아괜에서괜찮 레벨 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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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장난 아닙니다, 난이도가. 앱으로 파면 되니까. 아, 어, 이구 죽었어. 살려줘. 아, 야야한또박이거뒤이형난아 예, 형님, 아. 어, 막고 있어야 되겠는데 이거 하나 잡았이요 잡았어 오 중간에 캠프가 있으려나. 밝은 석. 자 전리품. 이렇게. 우레 군주 코르페. 우스께서 회색 감시자들을 그의 템플러 이장병으로 간택하셨습니다. 아 보급품 미니처 있다. 우리 회, 회복 맞아. 지금 싹 써야 돼. 써 서버가 또 채워주니까. 보급품. 다 왔습니다, 두 번째 건물이. 코앞이에요. 고고고고. 아, 우리 편 여기 많구나. 이놈 잡고. 이 자식아. 럭다운. 가샤. 가샤. 이놈 럭다운. 여기 두 명, 둘다저인가한번 끄고, 전리품 다먹고요 영광입니다, 신문관님. 우리가 놈들을 위로내고 있습니다. 잘했어. 위쪽인가요? 위쪽인가요? 네, 여기네 여기. 어, 좌측 우측 좌측. 좌측. 페어된 아치길. 오우, 지금 쎄 보이는 줄 있다. 필살기 써야 될것 같은데, 느낌이? 장벽. 꺼주고. 얘들도 장벽이 쳐있어. 내가 못 들어가네. 업다운. 또발해주고 그리안 세다 확장보다는 마지막 차단지에 도달하세요. 다 왔습니다. 음, 날뛰는 놈 잡자 날뛰는 놈. 개발해 주고 방벽. 재미야. 음. 쥬스. 좀 전투 방식이 익숙해지는데. 거품 심장. 발품 다 얻었나? 요 바닷길 따라 내려가면 될것 같아요. 강길. 다 왔어. 어, 여기도 있는데, 아, 도와줘야겠어. 우리 무시하고 가려고 그랬는데 우리 펜 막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네요. I oh. do